법원에서 등기 왔는데요. 아차 하는 순간 당하는 신종 보이스피싱. 갑자기 전화가 옵니다. 법원에서 등기 우편이 왔는데요. 본인 맞으시죠? 이 말 듣는 순간 심장이 먼저 철렁 내려앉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소송, 벌금, 체납. 여기서 이미 상대의 계산은 끝났습니다. 사기범은 절대 돈 얘기부터 안 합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죠. 전화로는 자세한 내용 안내가 어렵습니다. 등기 수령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슬쩍 던집니다. 혹시 사건 번호 확인되면 담당 부서 연결해 드릴게요. 이때 문자 하나가 옵니다. 법원 로고, 사건 번호, 공식 문서처럼 보이는 링크. 여기서 클릭하는 순간 이미 덫에 걸린 겁니다. 진짜 법원은 전화로 등기 수령 여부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진짜 법원은 링크 클릭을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속는 이유는 이 한마디 때문입니다. 지금 확인 안 하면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람은 지금 당장이라는 말에 가장 약합니다. 그래서 이 사기는 지식보다 심리를 노립니다. 특히 노리는 대상, 중장년층, 자영업자, 최근 대출 계약한 사람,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전화 한 통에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법원 검찰금융기관을 사칭한 전화는 무조건 끊기. 둘째, 문자로 온 링크 절대 클릭 금지. 셋째, 궁금하면 직접 공식 번호로 다시 확인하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99% 예방됩니다. 기억하세요. 진짜 기관은 절대 급하게 굴지 않습니다. 급하면 그건 사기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인생이 흔들릴 수 있는 시대, 아는 사람이 안 당합니다. 인생은 타이밍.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 또는 이리저리 공유하시면 당신은 복 받을 거예요. 감사합니다.